싱글맘 정가은이 근황을 전했다. 그녀는 지난 3일 저녁 8시 10분에 방송된 채널A 절친 다큐멘터리 4인용식탁, 야, 4인용식탁에서 25년 차 방송인 안선영이 주최한 소규모 만찬에 참석했다. 이번 소개는 12년 지기 변호사 양소영과 함께 그녀의 인생 여정을 이야기하며 진행됐다. 그 자리에서 정가은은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며 솔직한 이야기를 전했다. 이는 그녀의 성장과 변화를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순간이었다. 함께 참석한 배우 송진우도 정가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공감하고 있었다. 이날 8세 딸을 키우고 있는 싱글맘 정가은은 사업을 살짝 했었는데 쉽지 않더라. 중간에 방송이 없어지면서 금전적으로 힘들어지니까 그러면 안 되는데 애한테 돈 얘기를 하고 있었다. 엄마 지금 돈 없어. 안 돼. 우리 아껴 써야 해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어느 순간 애한테 하게 되고 돈 돈 돈 하게 되더라라고 토로했다. 그는 어느 날 딸이 60만 원 있으면 할머니 할아버지 나 우리 네 식구 며칠 먹고 살 수 있냐고 묻더라. 애한테 돈 걱정을 하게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다라고 떠올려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한편 2016년 1월에 동갑내기 사업가와 결혼한 정가은은 같은 해 딸을 낳았지만 결혼 2년 만에 협의 이혼했다. 이후 정가은은 2019년 12월 전 남편을 132억 원을 편취 등 여러 혐의로 고소했고 정가은 명의까지 도용해 사기 행각을 벌였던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그녀의 과거의 어두운 그림자와 싸움을 보여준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자신의 삶을 다시 책임지고자 하는 정가은의 결연한 의지도 엿볼 수 있다. 지난해 딸의 성본을 바꿨다는 정가은은 딸에게 아빠의 부재에 대해 설명했다고 말했다. 그는 2년 전에 딸이 엄마, 아빠는 왜 나한테 전화를 안 해? 라고 해서 아빠가 너를 보고 싶어 할 텐데 엄마도 아빠 전화번호를 몰라라고 했다면서 아빠가 엄마한테도 거짓말을 했고 다른 사람에게도 거짓말을 했다며 실수는 할 수 있지만 죗값을 치르고 혼나야 하는데 혼 안 나려고 도망가 있는 게 그게 제일 나쁜 것 같다. 하지만 아빠는 널 보고 싶을 거야. 엄마 아빠는 너무 사랑해서 널 낳았다고 했다. 고 설명해 눈길을 끌었다. 그러면서 정가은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볼 생각이 있다.
내 인생에 재혼은 없어라고 했는데 1년 전부터 마음이 바뀌어서 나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사람도 만나고 싶고 딸에게 좋은 아빠가 돼줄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라고 고백했다. 이는 그녀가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새로운 사랑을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강렬한 의지를 보여준다. 정가은의 이야기는 용기와 결단력을 가진 여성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며 그녀의 내적 성장과 변화를 엿볼 수 있다.